네, 여러분들 지금 저는 그 연휴를 맞아서 강원도에 처가 식구들과 놀러 왔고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고요. 그냥 여러분들께 조금만 그냥 <laughs> 재미를 드리기 위해서 네, 제 차를 공개했습니다. 네. 일단 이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시겠죠? 일단 제 차가 맞다는 인증. 네, 소리 들리셨죠? 일단 원격 시동이 가능하고 받침에서 걸어볼까요? 근데 이게 아직 익숙치 않은데 길게 눌러야 되는데 아마 아실 거예요. 이게 이게 네 그렇고 네. 요건데 네, 좀 큰 차예요. 이게 도대체 왜 이런지는 아직도 저거 아, 문 닫은 다음에 그런가 보다. 네. 알겠네. 네, 요겁니다. 네. 아마 아실 거예요. 이게 문 닫아야지 시동이 걸리는. 네. 요 차.